덕을 쌓아야 인생이 달라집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종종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왜 좋은 일을 해야 할까? 남들이 알아주지도 않는데 왜 덕을 쌓아야 할까? 현대 사회는 경쟁과 성취를 강조합니다. 하지만 사람의 본질적인 행복은 과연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오늘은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덕을 쌓아야 하는 이유와 그 방법에 대해 깊이 알아보려 합니다. 덕의 본질과 그 의미. 부처님께서는 덕을 쌓는 삶을 강조하셨습니다. 덕이란 무엇일까요? 덕은 곧 선한 마음과 행동이 쌓여 이루어지는 선업입니다. 이 선업은 자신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을 미칩니다. 법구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덕 있는 자는 향기가 멀리 퍼지니 바람이 그 향을 퍼뜨리듯이 덕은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한다. 덕은 향기와 같아 보이지 않지만 은은하게 사람들의 마음에 전해집니다. 사람들이 기억하는 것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선업으로 인해 퍼진 따뜻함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착하게 살면 손해를 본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덕을 쌓지 않으면 불안과 후회가 따라옵니다. 욕심과 이기심으로 인해 결국 자신도 고통받게 됩니다. 스님들의 말씀 중에도 이런 교훈이 있습니다. 남에게 상처를 주면 그 상처는 돌고 돌아 내게 돌아옵니다. 선을 행하지 않으면 곧 악을 쌓는 일입니다. 세상은 돌고 돕니다. 그렇기에 덕을 쌓지 않는 삶은 곧 고통을 반복하는 길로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덕을 쌓을 수 있을까요? 덕은 마음가짐에서 시작합니다. 다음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1. 작은 선행을 반복하라. 큰 덕은 작은 선행에서 비롯된다. 작은 친절이 모여 큰 덕을 이루기 때문에 매일 작은 선행을 습관화해야 합니다. 웃어주는 것, 고맙다고 인사하는 것, 작은 봉사를 실천하는 것이 바로 덕을 쌓는 시작입니다. 2. 남의 아픔을 공감하라. 타인의 고통을 내 일처럼 느끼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 그 마음이 곧 덕을 이루는 씨앗입니다. 3. 욕심을 줄이고 나누어라. 부처님께서는 나누는 삶을 강조하셨습니다. 소유보다 나눔이 큰 행복을 주며 덕을 쌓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입니다. 탐욕을 버리고 나눌 때 덕은 깊어지니라. 덕을 쌓으면 무엇이 달라지는가? 덕을 쌓으면 사람들은 자연스레 당신을 믿고 의지하게 됩니다. 스님들의 말씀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스님이 매일같이 동네를 청소하며 살아갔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 스님의 덕행으로 마을이 화목해지고 사람들이 서로 도우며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덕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지만 그로 인해 나와 타인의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덕의 길을 걷는 삶. 이제 덕을 쌓는 삶의 첫걸음을 시작해 봅시다. 작은 선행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언젠가 큰 덕으로 이어집니다. 그 덕이 결국 우리 삶을 지탱하고 고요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가득 채웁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덕을 쌓는 자는 물방울이 모여 강을 이루듯 큰 복을 이루느니라. 오늘도 작은 선행 한 가지를 실천하며 덕의 향기를 퍼뜨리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덕행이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는 씨앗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지혜의 뜰 평안한 하루 되세요.